이걸 왜 하는 거야? 아니 이걸 내 돈 주고 이걸 한다고요? 처음 해보는 미연시였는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음. 바로 나 미연시 좋아하는 점점. 조금밖에 플레이해보진 않았지만 재미. 4300 다 필요 없고. <laughs> 아, 아파트. 뭐뭐뭐 스팀 망게임이나 똥게임 리뷰 구경하기. <clears throat> 어떻게 구경하는 건데요? 그냥 상점 들어가면 돼요? 여기서 상점에서 맞춤, 아 여기구나. 어? 뭐야? 이거 오해인데요? <laughs> 잠시만요. 연령 제한 걸려 있어가지고 내가 먼저 볼게. 관련 없는 것 같은데요? 갑자기 이걸로 바뀌었는데? 이걸 왜 하는 거야? 아니 이걸 내 돈 주고 이걸 한다고요? 이건 완벽함 진짜. 귀찮은 거 하나 없이 물로 싹 내려감. 힘들었던 하루도 진행이 안 되는 프로젝트도 불안한 발표도 전부 잊어버리고 물 쏘는 게임. 충동 조절 안 되고 사고치던 문제 아동도 이거 시켜주면 취미가 meditation이라고 랩함. <laughs> 개미친 게임. 세이브 파일 개념도 없음. 그냥 내가 꼼꼼하게 원하는 부분 닦다가 멀리 떨어져서 지켜보면 그게 세이브 파일임. 스테이지 클리어하면 나오는 타임랩스도 미침. 너무 뿌듯함. 이분은 시를 쓰셨네. 새벽까지 게임하고서 컴 끄고 이불을 덮은 뒤 적막 속에서 너무 오랜만에 우울함을 잊고 미소 지으며 잠들었음. 언젠가는 내 인생도 저렇게 시원하게 깨끗해지면 좋겠다. 싸. 아니 뭐 문학인가요 이거? 오 되게 이쁘다. 우와. 아니 <laughs> 씨발. 이거는 조금, 와, 이건 좀 그렇네요. 아 이건 좀 우욱이다. 와이씨 진짜. 아 이건 진짜 사랑했다 건라떼.
더러워.
스케줄에 세수하기랑 머리 말리기 보고 충격 먹었다. 좀 씻고 다녀 제발. 걸라떼는 여신이고 온유시는 신이야. 반주의 미친 결말이었다. 후회 없는 15,000원이었다. 내 인생 최대 미연시 <laughs> 게임이었다. 근데 처음 해보는 미연시였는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음. 바로 나 미연시 좋아하는 점점. <laughs> 아니 이게 근데 이 괄호 말투가 조금. 골라떼 없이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 넥슨을 믿은 내가 년이지. 이 병신 같은 키보드 쓰면 2라운드일 때 어떠한 짓을 하면 튕겨버리는 개신 게임임. 그 어떠한 짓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백점프, 앞점프, 앉기, 백스텝, 기본기, 리버 설대시 정도가 있겠다.
언제 고치냐고? 인지는 하고 있댄다. 들아 제발 튕기는 것 좀 <laughs> 패치하라고. 1화만 되면 튕기는 버그가 하세요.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저 거북이는 이거 설마 이지2DJ예요? 와 개재밌겠다. 세판하고 검은 화면에서 안 <laughs> 넘어가는 걸 보니 <laughs> 동전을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디다 넣었나.
분명 총 버렸는데 팬티에서 권총 또 꺼냄. 최근 5년간 이렇게까지 재밌고 잘 만든 게임은 처음 해보네요.
하이퍼 리얼리티 형태의 택티컬 게임이고 아직 앞서 해보기 단계이지만 무궁무진한 결과를 기대할 만한 게임입니다.
친구들과 사서 함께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려요. 아, 그러네요. 1.7시간은 예? 팔로드. 당당히 KBO를 고르고 한화 이글스를 골랐지만 시즌 목표의 승률 5할을 보자마자 <laughs> 동서남북으로 울부짖으며 환불을 눌렀어. 진짜로 환불했어. 개야 여기서도 다 컴퓨 <laughs> 진심으로 한개 기원권 방출하려고 게임 구매했어요. 하나로 승률 5할을 어떻게 하냐 이 미친 부자의 새끼. 아, 나 이게 제일 웃긴데? 아, 이거 존나 웃겼다. 와, 유명한 거 나왔다. 게임은 정말 재밌다. 거기에 불규칙적으로 튕기는데 컴퓨터가 한 몫을 하는데 맵을 돌아다니며 몬스터를 잡거나 수집하면서 성장하는 재미와 언제 튕길지 몰라 <laughs> 긴장하면. 근데 대형몹 잡고 마을로 돌아가기 몇 초 전에 튕기는 거 완전 억까지. 아, <laughs> 이거 말고 한번 그 소문에 여기다 문명이라 치면 되나요? 아, 질린다. <laughs> 평가 당시 1584시간인데 지금 1624시간이야. 진입장벽이 있다. 규칙만 알고 난이도만 적절히 고르면 뉴비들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1300시간 한 사람이 자기 입장에서는 다 쉽겠지. 조금밖에 플레이해보진 않았지만 재밌네. <laughs> 4300시간. 10년 정도 해보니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 뉴비가? 이 게임 컨텐츠가 <laughs> 부족합니다. 3200시간. 아, 웃기다. 공부 중독을 치료받고자 병원에서 처방받았습니다. <laughs> 꼭 해내겠습니다. 멋진 함선을 샀다. 멋지게 미션을 하고 돌아다녔다. 카톡을 잠깐 확인했다. 멋진 함선이 사라졌다. 시작하자마자 우주 미아돼서 채팅만 치다가 접는 게임. <laughs> 1.4시간. 만약 이 게임을 하려 한다면 20만원을 질러라. 그럼 된다.
와! 심각한 노동에 정신을 잃고 다시금 정신을 차려보니 7700시간. 와! 7700시간이 날짜로 따지면 320일이야. 와, 1년, 아니 거의 삶에 순수하게 1년을 이것만 했다라는 건데? 약 1년? 생존자 초반 덜덜 살인마 존나 무섭네. 후반 응 안 맞았죠? 때리고 싶죠? <laughs> 하지만 못 때리죠. 아 크크 안되겠다. 좀 맞자. 후반 아씨 반자. 야스신을 기대하는 당신 포기하십시오. 만드는 거 보니 야스신 안 만들고 <laughs> 이대로 갈 것 같음. 우리는 퍼즐을 풀러온 게 아니다. 어서 내놔라. 다 필요 없고. <laughs> 경고, 친구가 없다면 구매하지 말 것. 이 개발자 게임 <laughs> 두 번 다시 <laughs> 살 일이요. 아 이거는 어질어질하네요. 예. 명작. 엘든링보다 재밌다. 근데 엄청 어렵긴 해도 인기는 많네요. <laughs> 저런 애들 말 믿을 게 못. 아, 이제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히들 자시고 주무시고 안녕.